처음 창업을 하려고 하는 청년인데 사업자를 내기 전에 꼭 이것만큼은 확인하고 사업자를 냈으면 좋겠다를 물어보려고 이십일 년차 세무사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광교세무법인 이십일 년차 세무사 김영춘입니다. <laughs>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면은 세금 혜택을 최대한으로 받을 수 있는지,
음, 우리 세법에서는 청년에 한해서 되게 좋은 혜택이 많은데요. 어, 소위 말해서 청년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이라고 있습니다.
그거를 어떤 혜택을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
음, 뭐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소득세, 법인 사업자인 경우 법인세를 오 년 동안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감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데 세금을 백 퍼센트 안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얘기예요?
음, 네. 청년인 경우에는 해줍니다.
청년의 기준이 몇 살이에요?
청년은 기준은 십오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고요.
네.
군대를 갔다 왔다면 그 기간은 조금 연장이 됩니다. 갔다 온 만큼.
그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나이만 맞고 내가 처음 창업하는 거고 그러면은 세금 그냥 면제되는 거예요?
음. 네, 저도 다시 청년으로 돌아가고 싶은데요. 청년인 경우에는 백 퍼센트 세액 감면을 받을 수가 있는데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업종이, 업종이 조세특례제한법상 열여덟 개 업종만 됩니다.
어떤 조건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조업, 음식점업, 경영 컨설팅업, 뭐 아이티, 광고대행 뭐 이런 등등 약간 뭔가 부가가치가 있는 사업들입니다.
업종이 열여덟 개라고 했지만 그 안에 업태를 나누다 보면은 꽤 많은 직종으로 시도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네요.
음. 네, 맞습니다. 음식점에서도 뭐 일식집도 있고 중식, 중식도 있고 한식도 있기 때문에 또 나누다 보면 좀 더 또 세분화 좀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에서는 청년들이 사업할 수 있는 창업의 기회를 많이 열어주기 위해서 뭐 소득세라든지 법인세를 많이 감면을 해준다는 거고, 청년 나이에 속하지 않는 분들은 조금 어, 억울할 수 있겠어요.
네. 음, 그렇죠. 좀 억울할 수 있죠.
그래도 청년들을 살려줘야죠.
네, 청년들을 살리기 위해서 정부가 좋은 제도를 만든 거죠.
또 조건이 뭐가 있을까요? 뭐 지역 조건이라든지.
음, 일단은 오십 퍼센트는 깔고 갑니다. 어, 일단 오십 퍼센트는 해주는데 우리가 어디다 해도, 서울에 해도, 서울 압구정동에 해도, 청담동에 해도 오십 퍼센트 해줍니다.
어디다 해도. 청담동에 저도 사업자 내고 싶네요.
<laughs> 저도 내고 싶네요. <laughs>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게 이제 과밀억제권역이라고 하는데, 과밀억제권역에서는 조금 혜택이 줄어들 수 있고, 그 반대로 비과밀억제권역에서는 혜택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다.
네. 네. 네, 맞아요. 우리 법에, 세법은 아니고요. 그 국, 이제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이라고 만들어 놓고 관리를 합니다. 즉 뭐냐면 과밀 억제권역에서는 과밀하니까 좀 더 여기보다는 좀 더 밖에 나가서 뭔가 사업이든 뭐든 뭐 주거든 그거를 이제 영위하라고 만든 제도죠.
네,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밖에서 청년이 창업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오십 퍼센트 말고 백 퍼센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지역에서 가급적이면 창업을 하는 게, 어, 청년들한테는 좀 더 좋은 혜택을 줄 수가 있죠.
아, 예를 들어서 제가 처음 창업으로 이제 청년 조건에도 맞, 맞고 그다음에 비과밀 억제권역에 이제 사업장을 냈는데 그렇게 사업을 시작했어요.
네. 네.
그다음에 수익이 생기기 시작하고 이거를 세무사한테 따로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 말을 해야 되나요?
음. 네.
아니면 세무사는 당연히 알게 돼요?
음. 당연히 아는 건, 저희는 전문 자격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계시는 대표님께서 어떤 업종으로 어느 지역에서 창업을 했다. 그러면 우리가 인터뷰를 합니다. 음. 처음으로 하셨으면 창업이라는 개념은 처음으로 해야 되거든요. 음. 그게 맞다면, 어, 웬만, 모든 세무사들은 다 그랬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 아까 말했던 세액 감면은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음. 또 전해주실 소식 있다면 나중에 또 더 유익한 자리 만들어서 우리 그 중소기업 소상공인 그다음에 창업하시려는 분들의 세금 정보를 낱낱이 좀 파헤치는 자리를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